올봄 들어 처음 나선 산이니 그만 집으로 돌아갈 리는 없을 터.
우리 큰 게 없구만 이쪽에는.
또 뭔가를 열심히 찾아 나서던 완성씨가 발길을 멈춰 세운다.
아, 그럴게요. 그냥 갈게요. 어?
이제 막 꽃을 피워낸
여기도 몇 개 웅성해졌어요.
아, 경제야.
생강나무 앞이다.
땅팔이 좋지. 이 나무가 생강 냄새 난다 해서 생강나무인데 이 꽃을 따서 차를 해 먹으면은 생강향이 나면서 꽃차가 진짜 향기롭거든. 그래서 이것을 가끔 먹어. 자주 먹으면 아깝고 가끔.
향이 너무 좋아. 진짜 향기로워.
꽃망울을 터뜨린 직후 가장 향이 짙은 생강꽃. 때를 놓치지 않으려면 서둘러야 한다.
이래갖고 안 물어 같이 따야지.
어?
예.
아, 혼자 따도 편해.
그 사정 뻔히 알면서도 천하태평.
와.
지리산 신선노름이 늘어진 완성씨. 하여간 둘러대는 솜씨는 알아줘야 한다. 21살 꽃다운 처녀에게 한평생 함께하자 청혼할 때만 하더라도 도시에서 호강하며 살게 해준다고 철석같이 약속을 했었단다.
나는 뭐 돈 벌기 싫고 그냥 이런 데 산골에서 사는 게 좋고 그래서 그냥 뭐 있는 돈 다 쓰고 돈이 없으니까 오갈 데가 없으니까 이제 마누라 데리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아니, 그 말이 어폐가 있는데 있는 돈을 다 쓰다니.
왜? 왜? 아, 2만 7천.
돈이나 있었었나?
아, 그래. 2만 7천 갖고 내려왔어. 그래. 좀 뭐랄까 내가 사회 도시 살면서 사람들한테 너무 조금 뭐 신기 많았어요. 사람들한테. 그래서 사람 없는 곳으로 도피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겠지만은 그게 아니고 이런 데 있으면은 그래도 내 나름대로 즐겁지 않나. 그래서 여기 어차피 뭐 여기 들어오면 뭐 천지가 묵을 것이고 굶어 죽진 않죠.
뭐 썩 가고 싶지가 않았죠. 난 예전에 서울 한 번도 안 가봤을 때 서울 가는 게 꿈이었고 아파트 사는 게 꿈이었어. <laughs>
<laughs>
고집이 나도 한 고집 하는데 나보다 더 <laughs> 고집이 세갖고 고집 센 걸 따라서 이제 신랑이 확고하게 가고 싶다고 그렇게 마음먹으니까 내가 꼬리를 내렸죠. 내가 아무리 깨겨봤자 이거는 안 되는 게임이다 싶어갖고 그래 가자.
모든 것을 잃어버린 줄로만 알았던 그때 조금씩 행복이 깃들기 시작했다. 지리산 품속에서 보낸 20년. 완성 씨와 귀순 씨는 지금 인생의 그 어느 때보다 더없이 좋은 시절을 살고 있다. 지리산은 알아갈수록 보물천지나 다름없었다. 잘 알지 못하던 산나물에 하나 둘 눈을 뜨기 시작할 즈음 부부는 식당을 차렸다. 그 덕에 자식 둘을 부족할 것 없이 길러 번듯한 학교와 직장으로 내보냈다.
손님들은 좀 솜씨가 있다고 그러는데 나는 뭐 여기 물하고 공기가 좋아서 그런다고 솜씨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사람들이 웃어요. <laughs> 솜씨가 있는 거라고. <laughs>
요즘은 일부러 찾아오는 손님들도 부쩍 늘어간다. 봄철 주말을 앞둔 날에는 미리 준비해둬야 할 것도 한둘이 아니다. 그 사이 완성 씨가 아내에게 말 한마디 없이 혼자 산으로 나섰다. 말동무 없이는 심심하다고 아무리 바빠도 기어이 아내 대동해야 직성이 풀리는 완성 씨가 아니었던가. 그런데 집에서 나와 1시간 남짓 걸음을 옮겨 깊은 산 중턱까지 들어온 완성 씨. 혼자서 대체 무슨 일인가 했더니 아내한테 들키면 안 되는 은밀한 봄나들이 나오신 모양이다.
또 맛을 느끼려면 이게 또 요것도 안주가 되지. 이 생강나무가 생강 맛이 나거든요.
아, 그렇게 가지를.
가지를 해도 생강 맛이 나요.
아내와 같이 왔더라면 꿈도 못 꿀 일이다.
산에 올라와서 이렇게 하나씩 하는 거는 풍류가 아니고 그냥 이 산속만의 생활을, 내 일상생활.
도시생활 할 때만 하더라도 아내 허락 없인 어디 가서 술 한 잔 제대로 못할 만큼 고분고분했던 남편이었다. 그랬던 완성 씨가 강산이 두어 번 바뀌는 세월을 지리산 속에서 보내는 동안 달라져도 너무 달라졌다는 게 문제라면 문제다.